3월 팬심 저격한 톱 10분 트로트 남신 공개. 여심 사로잡은 트로트 왕자는 누구? 뜨거운 인기 순위, 지난달 트로트계를 강타한 주인공들 전격 해부. 2025년 3월 트로트 음악의 세계는 더욱 뜨겁게 달아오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남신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는 대중과 소통하며 꾸준히 사랑을 받은 인기 가수들부터 신예들의 급격한 성장을 눈여겨볼 수 있는 변화가 드러났습니다. 이 글에서는 이달의 톱 10분 트로트 가수들의 순위와 그들의 매력적인 활동을 살펴보고 그들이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전격 분석합니다. 1위, 임영웅 팬과의 소통, 그리고 변치 않는 인기. 3월, 다시 한번 왕좌를 차지한 이는 바로 임영웅입니다. 임영웅은 지난 몇 년간의 활동을 통해 이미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번 순위에서도 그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뛰어난 가창력과 함께 진솔한 성격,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그가 대중의 사랑을 받는 이유입니다. 특히 방송과 팬미팅 등에서 보여주는 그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 있는 모습은 그의 인기 비결을 말해줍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 노래를 넘어서 감동적인 이야기와 진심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친구처럼 여긴다는 점에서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미가 그를 단번에 1위로 올려놓은 이유일 것입니다. 2위, 김용빈 감성으로 무장한 트로트의 명장. 김용빈은 깊고 섬세한 목소리로 트로트 음악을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의 가사에 감동을 더하는 것을 넘어서 듣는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립니다. 그는 그 어떤 트로트 가수보다도 감정의 전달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트로트 특유의 힘있는 발라드와 감동적인 표현이 공존하며 관객들은 그가 부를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김용빈의 트로트는 그 자체로 예술이라 할 수 있으며 그만의 독특한 색깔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2위에 올랐다는 사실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3위, 박서진 믿고 듣는 트로트의 아이콘. 박서진은 3위에 올랐습니다. 실력파 트로트 가수로서 그를 빼놓고 트로트계의 성공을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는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양한 활동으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특히 진정성 있는 모습으로 대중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그는 항상 무대 위에서 진정성을 담아 노래하며 그에 따른 팬들의 열렬한 응원은 그의 꾸준한 인기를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활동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다양한 방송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종합예술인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그의 소탈하고 친근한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며 그는 항상 믿고 듣는 아티스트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4위, 손빈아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트로트의 미래. 손빈아는 최근 급부상한 신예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와 R&B를 접목시킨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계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스타일로 풀어낸 그녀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손빈아의 가장 큰 강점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범주에 갇히지 않고 R&B와 팝의 요소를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새로운 장르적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차세대 트로트 여왕으로서의 가능성에 많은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5위, 나훈아 전설적인 영향력, 여전히 뜨거운 존재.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가 5위를 차지했습니다. 비록 최근 몇 년간 활동이 줄어들었지만 그가 남긴 음악적 유산과 영향력은 여전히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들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그가 활동을 중단한 지금도 여전히 트로트의 상징적 존재로 여겨집니다. 나훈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변화를 이끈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곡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 길이 남을 작품들로 그가 트로트계에 미친 영향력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6위, 진해성 감동을 주는 무대의 진수. 진해성은 이번 순위에서 6위를 기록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최근 몇 년간 그의 인기 상승은 눈에 띄게 빠르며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심이 담긴 노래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함께 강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무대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진해성은 특별히 감정의 진폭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며 관객들이 그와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의 진솔한 무대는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며 그로 인해 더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7위, 이찬원 예능과 음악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아이콘. 이찬원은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의 예능 감각과 뛰어난 MC 능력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트로트 무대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자랑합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유머러스한 모습과 트로트 무대에서의 진지한 모습을 모두 갖춘 이찬원은 팬들에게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 비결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만 그치지 않고 대중과의 소통 능력과 다양한 장르에서의 활동이 잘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여전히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8위 박지현 감동적인 공연과 진심이 담긴 노래. 박지현은 최근 그의 전국 투어 공연과 감동적인 노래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감동적일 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진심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박지현은 그의 공연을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으며 그가 부를 때마다 팬들은 그와 함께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의 노래를 들은 이들은 언제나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9위 영탁 예능과 무대에서 꾸준한 사랑. 영탁은 예능과 무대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보이며 팬들에게 친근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음악과 진정성 있는 멘토로서의 모습도 인상 깊습니다. 그는 항상 무대에서의 진지한 모습뿐만 아니라 예능에서의 유머러스한 면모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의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무대에서 빛을 발하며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가볍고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그가 참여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모습은 팬들이 영탁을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만들며 그가 보여주는 진지하고 겸손한 태도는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그는 예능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펼쳐 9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10위 정동원 트로트의 새로운 별, 차세대 스타. 정동원은 이제 막 트로트계의 새로운 별로 떠오르며 10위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음악적 감각과 뛰어난 대중성으로 빠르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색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트로트 팬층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인기 비결은 그가 나이가 어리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성숙한 감성과 완벽한 가창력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이에 맞지 않게 뛰어난 감정 표현을 하며 노래를 통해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순수하고 진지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앞으로 어떤 음악적 성장을 이룰지에 대한 기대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 2025년 3월 트로트계의 새로운 변화와 열풍.
2025년 3월의 트로트 남자 가수들의 순위를 보면 단순히 음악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과 인간미, 그리고 그들의 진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임영웅, 김용빈, 박서진 등은 여전히 트로트의 정상에서 왕좌를 지키고 있으며 그들의 팬들과의 긴밀한 관계는 그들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또한 손비나, 정동원, 김용빈과 같은 신예 가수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트로트계의 미래를 밝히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정동원처럼 어린 나이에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인들이 주목을 받는 현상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점차 확장되고 있음을 뜻합니다. 더 나아가 트로트가 예술적 가치와 대중성을 동시에 갖추게 되는 과정이 진행 중이라는 점에서 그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각 가수들이 보여주는 독특한 개성과 매력은 트로트 장르의 다채로움을 더해주고 있으며 팬들에게는 더 많은 선택의 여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활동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가수들의 모습은 이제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선 대중문화의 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2025년 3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톱 10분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이 아니라 진심 어린 태도와 팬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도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통해 트로트 음악의 한계를 넓혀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들의 여정에 많은 기대를 걸어봅니다. 이로써 2025년 3월 트로트 남자 가수들의 인기 순위와 그들의 특별한 매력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순위에서 볼 수 있듯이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무대에서의 성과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유대, 진정성 있는 태도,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세대와 교감할 수 있는 매력적인 장르로 자리 잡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2025년 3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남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순위를 다룬 것입니다. 특히 상위 10명의 가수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그들이 이번 달에 이룬 성과와 순위 변동을 강조하고 있네요. 각각의 아티스트가 어떻게 그들의 개성과 진심을 무대와 방송을 통해 전달하며 팬들과 소통하는지에 대해 깊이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동원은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접목시켜 새로운 트로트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고, 영탁은 예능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으로 팬들에게 따뜻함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과 이찬원 등은 꾸준한 실력 향상과 진심 어린 활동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김용빈과 박서진은 음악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고, 손빈아는 그동안의 노력과 내공을 통해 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다시 한번 트로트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시장에서 여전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세한 설명을 통해 각 가수들이 그들의 개성과 진심을 어떻게 보여주고 있는지, 그들이 어떻게 대중문화 속에서 자리 잡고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팬들에게 각 아티스트가 가지는 매력적인 점을 잘 전달하며 그들의 음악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어떻게 쌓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흐름, 예술성과 대중성의 조화. 2025년 3월의 트로트 남자 가수 순위에서는 단순한 인기뿐만 아니라 예술적 가치와 대중성의 균형을 잘 맞춘 가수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는 오랫동안 어르신들의 음악이라는 이미지에서 벗어나 점차 젊은 세대의 취향에 맞춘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장르적 특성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가수들의 음악적 스타일, 무대에서의 모습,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빈아와 같은 신예 트로트 가수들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넘어 R&B, 힙합 등의 다양한 장르를 결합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과 다양한 음악적 시도는 많은 젊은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손빈아처럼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가수들이 늘어남에 따라 트로트는 더욱 다채롭고 유연한 형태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임영웅과 김용빈처럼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고수하면서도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은 가수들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고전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면서도 감정선의 깊이와 가창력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경우 그가 가진 안정된 가창력과 무대 위에서의 자연스러운 매력은 여전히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은 세대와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팬과의 소통, 트로트 가수들의 비밀병기. 트로트 가수들의 인기 비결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긴밀한 소통입니다. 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예능 활동뿐만 아니라 SNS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팬들과의 소통 방식이 주로 팬미팅이나 팬레터, CD 사인회 등 전통적인 방법에 의존했으나 지금은 SNS와 유튜브 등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소통이 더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믿고 듣는 아티스트라는 수식어처럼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한 가수로 유명합니다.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팬들이 보내는 응원 메시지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거나 팬들이 요청한 곡을 즉석에서 부르는 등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팬들에게 더 큰 친근감을 주며 박서진의 음악과 활동을 지지하는 강력한 팬층을 형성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이찬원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가까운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의 자연스러운 매력과 성실한 모습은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정성을 보이며 팬들의 일상적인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로트 가수들은 팬들과의 소통을 단순한 광고나 마케팅의 수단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진심을 전달하는 중요한 방법으로 삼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대중화, 과거와 현재를 잇는 가교. 트로트가 과거와 현재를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2025년 3월의 순위는 매우 의미가 깊습니다. 트로트는 그 자체로 고유한 장르로 자리 잡고 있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새로운 형태로 재창조되고 있습니다. 나훈아와 같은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이 활동을 중단한 상태에서도 그들의 영향력은 여전히 살아있으며 그들이 남긴 명곡은 여전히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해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그의 전설적인 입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트로트 음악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한편 정동원과 같은 어린 가수들이 급격히 성장하면서 트로트의 미래는 더욱 밝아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무대에서의 성숙함과 뛰어난 음악적 감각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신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동원과 같은 신예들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되는 이유는 그들이 가진 음악적 재능과 함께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예능과 무대를 넘나드는 다채로운 활동. 트로트 가수들이 예능 활동을 통해 얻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예능은 단순히 그들의 성격과 인기를 알리는 수단이 아니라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영탁과 같은 가수들은 예능에서의 자연스러운 모습 덕분에 트로트와 예능 두 분야에서 모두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유머러스한 면모와 진지한 모습은 그의 팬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예능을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고 이를 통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는 동시에 무대 위에서도 그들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그들이 단지 가수로서만 아니라 하나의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들의 대중적 이미지 형성에도 큰 도움이 되며 이를 통해 팬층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트로트 음악의 국제적인 영향력 확대. 트로트의 인기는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음악은 한류의 일부로 자리 잡으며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임영웅과 김용빈 등의 트로트 가수들은 해외 투어를 통해 해외 팬들과도 교류를 이어가고 있으며 트로트의 독특한 매력을 해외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트로트 팬들이 급증하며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트로트가 과거의 전통적인 장르로서의 이미지를 벗어나 더욱 다양한 나라와 문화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트로트의 국제적인 인기 상승은 또한 한국 음악의 다양성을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의 트로트 가수들이 해외에서 활동하면서 그들의 음악적 역량과 매력을 전 세계적인 무대에서 발휘할 수 있는 기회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론, 트로트의 미래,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간다. 2025년 3월의 트로트 남자 가수 순위는 트로트가 단순히 전통적인 장르에 그치지 않고 시대의 흐름에 맞춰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트로트의 세계는 이제 더 이상 나이든 세대만의 음악이 아니며 그 음악적 경계를 넘어 다양한 연령대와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김용빈, 박서진, 손빈아, 정동원 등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가수들이 트로트의 중심에서 활동하며 그들의 음악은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활동은 트로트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어가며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는 단순한 과거의 유산이 아닌 새로운 가능성과 잠재력을 지닌 현대적인 음악 장르로서 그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는 매우 밝습니다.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젊은 세대의 참여, 그리고 글로벌한 확장은 트로트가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2025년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써지고 있는 지금, 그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입니다.